안녕하세요, 리베하얀입니다. 오늘은 ARIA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지난번에 ARIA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드렸었는데 오늘은 ARIA 중에 role에 대한 속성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티엠엘에서는 많은 구역을 나타내는 요소들이 있는데요. 바로 그런 구역을 나타내는 요소들을 랜드마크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main 요소, nav 요소, 뭐 header 요소, footer 요소 이런 것들을 Landmark 요소라고 하거든요. 이런 Landmark 요소를 ARIA에서는 role이라는 속성으로 랜드마크를 정의를 하거든요. Role이라는 속성을 주면 무조건 랜드마크가 되는 건 아니지만 role 속성 중에 role의 값으로 랜드마크가 존재합니다. HTML 요소로 랜드마크를 정의를 하고 거기에 덧붙여서 ARIA의 기법인 role 속성을 이용해서 랜드마크를 정의하는 것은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ARIA는 접근성을 보완하는 수단이지 기본적인 HTML 문법까지 무시하면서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예를 들면 nav 요소에 role 속성으로 내비게이션을 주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HTML 요소와 role 속성 두 가지의 랜드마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어떻게 표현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현재 보시는 화면은 div 요소로 만든 어, 하나의 레이아웃들이고요. 그 요소들을 하나의 의미지만 현재는 role 속성을 줘서 각각의 의미 부여를 좀 했습니다. 그러면 보면서 어떤 의미들이 있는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줄을 보게 되면 role banner라는 값이 있는데요. 이 banner는 header 요소와 같은 의미가 되고요. Role navigation은 nav 요소와 같은 의미가 있습니다. Role main은 main 요소와 같은 의미가 되고요. 이 region 속성은 어, 섹션 요소와 동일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애플리케이션 속성은 div 요소와 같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고요. Complementary 같은 경우에는 aside와 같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role form 속성은 폼 요소와 동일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role search라는 속성은 현재 에이치티엠엘에서는 제공하고 있지 않고요. 현재 에이치티엠엘과 동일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요소는 없습니다. 검색의 역할을 담당하는 서식 영역을 의미를 하고 div 또는 폼 요소를 대신해서 사용하는 걸 좀 권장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content info 값은 footer 요소를 좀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값은 article, aside, main, nav 요소, 섹션 요소의 자식으로 사용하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현재 이 코드를 보고 어떻게 화면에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아까 보신 코드를 제가 그대로 씨에스에스를 입혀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제가 표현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런 코드들이 현재는 div로 다 이루어져 있지만 우리가 role 속성을 줌으로써 각각의 목적에 맞는 랜드마크 의미를 좀 부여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화면 낭독기가 많은 프로그램들이 있지만 그 중에 한 개 프로그램을 실행시켜서 한번 읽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실행을 시켰고요. 그리고 센스리더라는 국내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화면 낭독기 프로그램을 실행을 시켰습니다. 자, 그럼 Landmark 건너뛰기 키를 이용해서 어떻게 각각 요소가 읽혀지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처음에 나오는 단어가 role 속성을 읽어주는 거고요. 두 번째 나오는 단어가 어, 안에 텍스트를 읽어주는 겁니다. 똑같이 읽어주게 될 거예요. 한번 볼까요?
Banner header.
자, 방금 ban이라고 했는데 배너입니다. 네, 배너 header라고 읽은 거고요.
Navigation navigation.
네, 지금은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 속성의 안에 텍스트가 내비게이션이라고 읽게 되는 겁니다. 물론 안에 내비게이션을 우리가 사용하진 않겠죠. 다른 텍스트가 있을 텐데 만약에 그 텍스트를 입력했다고 하면 div 요소는 내비게이션 요소가, nav 요소가 따로 되는 거죠.
Main main frame region heading 이 application frame.
네, 다 연결돼서 읽었는데 main 요소 읽었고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Main main frame region heading 이 application frame.
자, region heading 이라고 했습니다. Region에다가 제가 따로 섹션을 구분할 수 있게 region이라는 속성을 주었는데 현재는 따로 센스리더에서는 읽진 않았네요. 안에 텍스트만 읽게 되고 heading 이라는 것은 저 div의 role 속성에다가 region을 주고 그 자식으로 제가 에이치 투 요소를 줬기 때문에 heading 이라고 읽게 되는 것입니다. 자, 다음 application frame이라고 읽었거든요. Application role을 정의한 것은 현재 에이치티엠엘과 동일한 역할의 요소는 없습니다. 그래서 div 요소와 같이 grouping하는 역할로 사용할 수 있는데, 그래서 현재는 어, 센스리더에서는 어플리케이션 값을 프레임이라고 읽게 되었네요.
Complementary complementary form search.
네, 다음은 complementary는 aside 요소와 같은 의미를 부여하고요. 그리고 주요 콘텐츠와 연관이 적은 의미 있는 콘텐츠 영역으로 어, 종종 sidebar 같은 것으로 표현할 수 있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Form form search.
Role 속성으로 폼 값을 주고 그리고 안에 있는 폼이라고 또 텍스트를 읽었죠.
Search search.
Search, search라고 읽었는데 search role 값 또한 어, 동일한 역할의 요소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search란 영역을 의미를 하면 좋을 것 같네요. 검색의 역할을 하는.
Content info content info.
네, content info라고 읽었는데 어, role 값 자체가 content와 info를 붙여놨기 때문에 content info라고 읽게 된 거고요. 그 다음 단어는 제가 따로 content 한 칸 띄우고 info라고 적어놨기 때문에 두 번째 단어 잘 읽혀지게 되었습니다. Content info 같은 경우에는 footer 요소와 동일한 의미를 부여할 수 있고요. 그리고 article, 아까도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article, aside, main, nav 요소 섹션의 자식으로는 어, role 값의 content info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자, 잘 보셨나요? 어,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하면 HTML 요소 자체의 순수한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것을 표현하는 것이 올바른 방법이지 아리아를 이용해서 강제로 그 목적을 어, 다르게 변화하는 건 그렇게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렇게 알려드리는 이유는 개발을 하다 보면 불가피하게 요소를 변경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경우도 종종 있거든요. 그럴 때 어, 부득이하게 좀 변경, 변경을 해야 될 사항이 있으면 어, role 속성을 이용해서 해당 요소에 대한 목적을 좀 변경하는 건 어, 괜찮다고 봅니다. 하지만 이런 건 차선책일 뿐이지 웬만하면 HTML 순수 Landmark 역할을 하는 그런 요소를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은 이렇게 해서 Role 속성 중에 Landmark 역할을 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다른 Role 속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